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모든 분들이 다 아실 만한 차량이죠. 회장님들만 탄다는 이 어마무시한 차량. 그럼 바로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회장님분들만 탄다는 그런 차량이죠. 신형 에쿠스 차량 중에서도 정말 특별한 차량, 빽쿠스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이 차량도 준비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원래 색상은 쥐색상 차량이지만 전 차주분께서 최근에 돈을 많이 들여 안에서부터 겉까지 멋스러운 흰색 진주펄로 전체 도색까지 해주신 차량입니다. 흰색 에쿠스 차량이라고 하면 누구나 와 멋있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너무 멋있는 차량인데요. 두 번째로는 이 희소가치성이 있는 흰색 바디에 대형 차량에 정말 희소가치성이 있는 브라운 시트, 거기에 신형 에쿠스 차량 중에 잘 들어가지 않는 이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고요. 완벽한 삼박자를 가진 완벽한 차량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9천만 원 이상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연말 특가인 만큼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1,999만원, 1,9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에쿠스 차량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자동차의 신형 에쿠스 VS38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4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6만 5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라디에이터 서포터 교환 및 조수석 휀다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 중에서도 정말 희소가치성이 높은 흰 색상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옆으로 지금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도 일절 없고요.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이렇게 눈썹 LED 미등과 흰색 엔젤 아이, 그리고 라이트는 어댑티브 세발 LED 상향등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비상등도 LED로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으로 지금 그릴 보시게 되면 정말 멋스럽게 이렇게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 변색되거나 깨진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전방 추돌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와 이렇게 안개등도 LED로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그리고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이렇게 soft closing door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운전석 뒷문, 운전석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옆으로 지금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이렇게 LED 면발광 리어 램프와 비상등도 LED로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옵션과 뒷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아래쪽에는 멋스러운 듀얼 머플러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 대형 차량인 만큼 정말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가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오염도나 이물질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신형 에쿠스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잔기스나 문콕 하나 없을 정도로 완벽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멋스러움까지 더하고 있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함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흰색 바디와 이 브라운 시트의 조합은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단 한 방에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휘발유 엔진을 탑재한 만큼 차량 실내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 바로 제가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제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정말 많은 운행에 도움을 주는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지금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6만 5,543km 주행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연식 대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음량 조절 버튼과 트립 모니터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정말 옵션이 좋은 만큼 전동 핸들인 telescopic 옵션과 핸들 열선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사각지대를 보여주는 around view 시스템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아날로그 시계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양 옆으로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CD 플레이어와 각종 오디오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신형 에쿠스 차량 중에서도 준신형 바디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에 적용이 되는 전자식 기어봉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 그 다음에 오토 홀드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순정 DRS 컨트롤러 잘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옆으로는 이렇게 전동 리어 커튼 버튼과 around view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 추가 옵션으로 원격 시동까지 가능한 블루링크 옵션까지 추가된 차량입니다. 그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블랙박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이죠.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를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차량 중에서도 정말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렉시콘 스피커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 중에서도 정말 옵션이 좋은 만큼 이렇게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바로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회장님들만 탄다는 그런 차량 때문인지 정말 넓은 크기와 편안한 승차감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 리어 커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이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 뒷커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콘솔 박스 쪽에 5단 송풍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뒷좌석 컨트롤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뒷좌석 프로토 에어컨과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통풍 시트, 그리고 조수석 walk-in 시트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지금 천장 보시게 되면 오염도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화장등과 이렇게 뒷좌석 조명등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과 같이 역시 휘발유 엔진을 탑재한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최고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신형 에쿠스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자동차의 신형 에쿠스 VS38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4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6만 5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서포터 및 조수석 휀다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스펙을 가진 차량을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9천만 원 이상 달했던 차량인데요.
연말 특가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금액 전국 최저가입니다. 1999만원, 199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신형 에쿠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남은 연말 가족들과 정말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